일 년 가까이 사용해도 정말 잘 샀다, 이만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글라쎄 Z 단종전 기본 모델 마지막 최저가 공동구매 삼만 원 이상의 사은품 혜택까지 얹어서 진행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일 차 공구 때 지인분들께서 세트로 많이 구매하셨고, 그리고 저희 집에 방문하셨던 엄마, 이모 전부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어떻게 살 수 있냐고 관심을 엄청 가지신 제품이에요. 실제로 이 후기들 좀 봐주세요. 상반기 가장 잘 산 제품이다, 인생템이다, 너무 잘 샀다 등등. 실리콘이나 플라스틱 용기들 들고 다니기에 좋은 제품도 있어야 되지만 주방에 필수적으로 그리고 기본템으로 깔아둬야 되는 제품으로 이 글라쎄 Z 밀폐용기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제품이요, 이제 프로 제품으로 리뉴얼이 되고 구월부터는 단종 처리가 돼요. 그래서 팔월에 공동구매 진행 시 본사에서 지원이 더 나가게 돼요. 많이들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는데요. 팔 종 혹은 십삼 종 세트를 구매하시면 글라쎄 Z 사백육십 밀리리터 X small 사이즈 블루 컬러로 두 개가 추가 증정이 나가고요. 그리고 칠만 원 이상 구매하신 선착순 열 분께 본품 천삼백 밀리리터 혹은 천구백 밀리리터를 선물로 발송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캡션 참고해주세요. 글라쎄 Z 이제 단종하고 리뉴얼한다고 해서 저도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다시 교체를 하고 공동구매를 빠르게 진행해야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보니까 기존 제품하고 프로하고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일단 프로 제품이 기존 Z 모델보다 조금 사이즈가 더 크게 나와요. X small 사이즈도 사백육십 밀리리터가 아니라 오백칠십 밀리리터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작은 사이즈 정말 요긴하게 쓰이거든요. 그 사백육십 밀리리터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서 어, 저처럼 아담한 것도 좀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Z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그리고 당연히 프로가 가격도 조금 더 셉니다. 저는 지금 잘 쓰고 있는 Z 제품도 이미 사용하기에 너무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본사에서 혜택까지 많이 지원을 해주셔서 단종 전에 마지막 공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뒤에서 자세한 설명이 나오지만 글라쎄 Z의 가장 특장점은 진공이 가능해서 식재료, 음식 모두 싱싱하게 오래오래 보관 가능하다는 점, 근데 뚜껑이랑 몸체 모두 유리로 되어 있어서 전자레인지, 오븐, 에어프라이어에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 유리도 강화유리라서 잘 깨지지도 않지만 정말 관리 잘하면 몇 년은 만족하시면서 쓰실 거예요. 요즘 너무 더운 날씨에 제가 전자레인지로 할 수 있는 요리 영상으로 소개드리고 있는데요. 전부 글라쎄 Z 사용해서 안전하게 조리했습니다. 그리고 저 요즘 좀 살림에 변화한 게 있는데요. 제가 맞벌이 주부라서 마늘이나 파 같은 잘 무르는 식재료들 늘 대량으로 사서 손질하고 냉동 보관을 했었었는데요. 근데 임신 기간을 겪으면서 제가 입덧을 엄청 심하게 하고 후각이 너무 발달해버렸어요. 그래서 냉동실에서 은은히 나는 파 냄새, 마늘 냄새가 너무 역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냉동하면 아무래도 식감이나 향이 정말 떨어지잖아요.
글라쎄 Z 제가 공동구매 진행하고 저도 드린 이후로는 소량으로 구매해서 늘 신선하게 먹습니다. 한 달 전 보관해둔 마늘, 파는 무르지도 않고 정말 그대로라서 이제는 냉동 보관할 필요가 없이 그때그때 썰어서 신선하고 맛있게 먹습니다. 오히려 낭비되는 것 없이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게 되고 식비 절약까지 되는 거 있죠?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건강관리, 다이어트 위해서 밀프렙을 좀 미리 해두고 싶은데 용기도 마땅치 않고 밀프렙하고 남는 재료들 보관이 어려워서 식재료 늘 버리기 일쑤고 건강하려고 도시락 밀프렙 준비하는 건데 몸에 좋지 않은 플라스틱은 또 쓰고 싶지 않고요. 유리 실리콘 조합에 진공 밀프렙까지 가능한 글라쎄 Z 정말 추천드립니다. 밀프렙 도시락으로, 반찬용으로, 남는 식재료 보관용으로, 눅눅해질 수 있는 스낵류 보관용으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글라쎄 Z, 저도 이번에 글라쎄 Z 대량으로 드렸습니다. 제가 늘 공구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플라스틱 용기 쓰고 싶지 않아서 유리, 실리콘, 스테인레스 선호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기들이 사용하는 플라스틱 젖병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고 밀폐용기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일반적으로 사용해도 미세 플라스틱이 이백만 개, 거기에다가 가열까지 하면 사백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된다고 합니다. 식단을 하면서 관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용기의 소재까지 생각하게 됐고요. 저는 김치류나 고기류는 주로 스텐에 가볍게 옮겨서 도시락처럼 먹어야 되는 용도로는 실리콘통에 유리를 가장 선호하고 가장 베이직한 밀폐용기 소재로 사용해요. 유리는 밀폐용기로 사용하기에 가장 안전한 소재라고 생각하고요. 색배임, 냄새 배임이 없고 투명해서 한눈에 음식이 보이는 것도 장점이고요. 다만 단점으로 유리가 깨질 수 있는데요. 안 그래도 제 밀프렙 영상 보고 늘 유리용기에 대한 문의가 많으신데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제품은 제가 벌써 한 세네 개를 <laughs> 깨먹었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을 공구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었어서 새로운 밀프렙 용기로 글라쎄 Z를 들여서 한 달 넘게 사용을 해봤습니다. 후보군으로 다른 제품들도 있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사용하게 된 포인트는 첫 번째로 뚜껑까지 유리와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점, 두 번째는 진공까지 가능하다는 점, 세 번째는 예쁜 디자인 때문이에요. 제가 원래 밀프렙용으로 쓰던 유리용기인데요. 처음에 이걸 제가 고른 이유가 요 뚜껑이 실리콘이고 몸체가 유리라서 전자레인지에 바로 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장점이었어요. 왜 변경을 하게 됐냐면 가볍기는 한데 잘 깨져서 이런 잘 깨지는 제품을 제가 이렇게 소개드리기도 좀 그랬고, 그리고 아무래도 실리콘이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이중으로 이렇게 두껍게 된 제품이 아니라서 액체류를 담거나 이동이 많을 때는 이 제품을 가지고 다니지는 못했었어요. 이러한 점들을 보완해서 국내 최초로 뚜껑까지 유리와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글라쎄 Z를 보자마자 아, 내가 찾는 제품이다 하고 바로 픽하게 되었어요. 이 제품 본체는 유리 중에 가장 탄탄한 내열용기로 구성되어 있어서요. 열탕 소독과 전자레인지 사용은 기본이고 오븐, 에어프라이어에도 사용 가능해요. 사백 도씨까지 내열되는 유리고요. 단 뚜껑은 내열유리가 아닌 강화유리로 뚜껑은 에어프라이어, 오븐은 제외하고 사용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두툼한 내열유리로 만들어진 제품들 삼 년 이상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 내열유리인데 이 뚜껑들이 플라스틱이라서 불만이지 확실히 오래 써요. 잘 깨지지도 않고 그리고 오븐에도 사용 가능하고 에어프라이어에도 사용 가능해서 베이킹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글라쎄 제품은 급열, 급냉에도 강합니다. 두 번째 픽 포인트는 진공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글라쎄 Z의 특장점이죠. 한때 플라스틱 진공 밀폐용기 진짜 전국적으로 난리였잖아요. 저 역시도 갖고 있는데요. 초반에는 진짜 혁신이다 하고 정말 잘 썼었는데 근데 결국 이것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점점 기스가 심해지더니 진공하다가 금이 가버려서 벌써 두 개째 이렇게 깨졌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저희 입으로 바로 들어가는 식재료들은 여기에 넣지 않고 있어요. 이걸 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만들었지 하고 아쉬움이 많았었는데 글라쎄 Z는 내열유리로 만들어져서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또 제가 밀프렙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 하나가 밀프렙 냉장 보관 며칠까지 보관이 가능한가요? 상할까봐 잘 시도를 못하겠다라는 질문들이 많이 있으셨는데요. 제가 평소에 밀프렙을 할 때 오래 보관해도 괜찮은 식재료들과 조리법을 가지고 밀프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 환경에서는 한여름에도 일주일 정도까지도 보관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처음 조리했을 때만큼 신선하지도 맛있지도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진공을 활용해서 밀프렙을 하게 되면 밀프렙 보관도 훨씬 오래되고 신선하고, 그리고 글라쎄 Z는 꼭 진공 펌프를 이용한 진공이 아니더라도 밀폐가 완벽히 되는 유리용기이기 때문에 일반 플라스틱 용기들보다는 훨씬 오래 신선하게 보관 가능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도시락 싸고 밀프렙하고 남은 식재료들 보관하기가 참 귀찮고 까다롭잖아요. 그냥 그렇게 방치하다 보면은 금방 무르고 썩게 되고요. 제가 다른 식재료들은 잘 안 그러는데 잘 버리게 되는 식재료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양배추인데요. 양배추가 주문을 할 때마다 일 킬로그램짜리가 오니까 어떤 날들은 다 못 쓰고 방치해버리는 경우가 수두룩했거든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양배추가 삼월 칠일에 제가 구매해서 남은 것들을 채 썰어서 진공해 놓은 건데요.
지금 거의 한 달이 다 되었는데 이렇게 갈변 하나 없고 싱싱합니다. 보통 일주일이면 곰팡이가 펴버리는데 대박이에요. 제가 식전에 혹은 입이 심심할 때 자주 먹는 오이 스틱도 이렇게 보관해두니 끝까지 아삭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식재료든 조리한 밀프렙이든 글라쎄 Z에 넣어서 지니 펌프로 진공하게 되면 평소보다 더 오래 보관이 가능하고 오픈할 때는 뚜껑을 열어서 진공을 한번 풀어준 후 열면 됩니다. 세 번째 픽 포인트는요, 바로 이 아이보리 컬러의 예쁜 디자인인데요. 알록달록하지 않고 감성적이어서 딱 음식만 포인트 될 수 있고 새하얗고 투명해서 주부님들 마음 사로잡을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뚜껑은 일체형으로 따로 실리콘이 없어서 너무 편해요. 이거 은근히 스트레스잖아요. 설거지할 때마다 실리콘 빼서 사이사이에 솔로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는데 그 과정이 없어서 너무 편합니다. 음식에 닿지 않은 부분인 캡은 플라스틱인데요. 보통 볼 수 있는 네 개의 캡이 아니라 두 개로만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 두 개만 생략했을 뿐인데 은근히 노동력 절감이 많이 돼요. 공동구매 안내 도와드릴게요. 단품과 세트 구성으로 진행되고요. 각 사이즈별 사백육십 밀리리터는 밥소분, 한 그릇 요리, 과일, 반찬 소분해서 담기 좋고요. 팔백 밀리리터는 밀프렙 도시락으로 추천드립니다. 남은 식재료 담기에도 딱이에요. 천이백 밀리리터와 천구백 밀리리터는 부피가 큰 식재료들을 담거나 베이킹할 때, 손님 오셨을 때 대용량 디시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제가 한 달 넘게 써본 결과 이런 점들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안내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이 제품 급냉 급열 가능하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가능하다고 공지가 되어 있고 알려는 드리지만 저는 그래도 혹시나 해서 냉동이 된 유리 제품을 바로 가열하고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탄탄한 내열유리라고 해도 유리는 유리라서 저는 좀 겁이 나더라고요. 갑자기 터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져주시고 냉동으로 사용은 하시되 냉장 혹은 자연 해동 조금 하시고 그리고 가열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뚜껑이 실리콘이다 보니까 김치, 토마토 소스 등 색이 진한 음식을 담게 되면 색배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요, 실리콘이다 보니까 깨끗이 세척하셔서 햇빛 아래에 말려두시면 말끔해지니까요. 아이보리 색상이라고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진공 밸브 부분에 이물질이 끼어 있으면 진공 기능이 떨어지니까요. 사용 전에 이물질을 제거해서 깨끗이 사용해주세요. 네 번째, 진공 시 오십 퍼센트 이상의 내용물을 채운 후에 진공을 하셔야 진공이 더 잘 됩니다. 그러니까 알맞은 사이즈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사이즈별로 적재해서 보관이 가능한데 이 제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열 강화유리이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면서 데미지가 있을 수 있어요. 두께감 있는 탄탄한 제품이라 부딪힐 때 소리가 굉장히 둔탁해요. 얇은 천이나 쿠킹 타월들을 한 장씩 겹쳐서 보관하시면 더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귀찮으시면 생략하시고 다만 적재할 때 너무 충격이 가지 않도록 살살 포개해주세요. 아니, 예쁜데 진공까지 가능한 밀폐용기라니, 이거 진짜 완벽하지 않나요? 주방살림 하시는 분들은 다들 한 번쯤은 탐내실 제품인데요. 이렇게 좋은 글라쎄 Z 제가 온라인 최저가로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도 구매 후 선착순 이벤트 진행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세요. 고정 댓글과 캡션, 커뮤니티 참고해주세요. 아, 그리고 요즘 공동구매 알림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카카오톡 채널 DANBEE KITCHEN 추가하시면 제가 공동구매 시작 때마다 알림톡 보내드리니까요. 참고하세요. 저는 또 맛있고 살 안 찌는 밀프렙으로 돌아올게요. 식단 고민 따로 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매주 식단 아이디어 받아가세요.